내 몸에 딱 맞는 집을 짓고 나니 검소하지만 세련되고 독특하지만 일상에 잘 녹아든 집이 탄생했습니다. 정겨운 풍경 소리에 이끌려 찾아간 곳에 더 정겨운 부부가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시느라 수고 많으시네요. 예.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거미가 하도 많아갖고 거미줄을 털고 있어요.
일 년에 한 번씩 또 또
또 또
거미들도 이곳이 꽤 좋은지 며칠 새 또 집을 지었다네요.
자라대.
저쪽에도 많고, 응, 저쪽에 꼭대기.
응, 저기도 많네.
부지런한 사람이 좋은 집을 얻는 법.
이쁜 집에 공기 좋은 데 살려면 부지런해야 돼.
얼마나 예쁜 집인지 어디 구경 한번 해볼까요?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독특한 모형들.
우리 집이 하늘에서 밑으로 내려다, 내려다보면은 청계화에 에, 동그란 거, 세모, 네모 아주 아름답게 돼 있어요. 건축가 상을 받은 집이에요.
우와!
오.
단순한 모형들을 더했을 뿐인데 평범한 듯 평범하지 않은 개성 있는 외관이 완성됐습니다.
젊은 건축가상을 받았대요?
게다가 젊은 건축가 상까지 받은 집이라고 하니 그 내부도 뭔가 특별할 것 같죠?
와.
궁금합니다.
청기와에 붙어 있으니까 특이하기도 하고요.
아, 여기가 거실입니다.
아.
근데 너무 기대한 걸까요? 별다른 특징은 없고 좁아 보이기까지 한 거실?
전 좋아 보이는데요.
이리 가면 또 방이 또 있어요.
깔끔하긴 한데.
네.
어, 이 문에 비밀이 있답니다. 벽 가운데 배치된 미닫이 문을 열고 또 여니 공간이 하나로 연결되면서 동선이 생기는데요.
오! 약간 복도 같은 느낌인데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옷방.
어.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숨어있는 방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옷과 물건을 보관하는 수납 공간부터
여기는 자는 곳. 예.
우와.
침실까지 하나씩 베일이 벗겨지는 재미난 구조네요.
특이하다.
이어지네요.
이 집을 밖에서 보면 요 네모 있었잖아요.
어, 예.
여기가 화장실.
아하, 네모는 화장실이었군요. 좁은 면적을 넓게 활용함과 동시에 외부 디자인까지 잡은 셈입니다.
아유, 많이, 땀이 막 많이 나.
집안을 살펴보는 동안 외관 청소를 끝낸 남편. 곧장 그의 발길이 닿은 이곳에서 두 번째 모형의 비밀이 풀린답니다.
동그라미?
하늘이 다 보이고
우와.
바깥에서 동그라미 돼 있는 데가 이게 바로 노천탕입니다.
아, 그러니까 노천 샤워.
동그라미 혼자 뚜껑을 닫지 않은 이유가 있었군요.
오.
특히 이 노천탕은 칠십 대 부부가 관리하기도 쉬운 아이디어 공간이라네요.
이 관리하기가 좋은 것이 밑에는 이게 세면으로 해놨으니까 아, 물로 한번 뿌리면은 깨끗하게 다 되는 거고 바로 마르니까 습기 찰 일도 없고 참 좋, 좋습니다 이게. 음. 샤워 한 번 더 찍으려고요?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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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아, 샤워하고 나오세요.
예, 예.
아니, 아니, 어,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우리 프라이버시는 지켜주기로 해야죠.
지켜드려야죠.
아, 시원해.
이번엔 또 어디로 사라지셨나 봤더니 세모로 생긴 벽 안에 또 하나의 방이 숨어 있었군요.
아, 세모를 못 봤죠, 아직?
우와.
음?
여기가 위에서 볼 때 이 세모, 세모방.
네모난 방을 살짝 틀어서 공간 활용과 함께 유니크함도 더했는데요.
아.
황토로 지은 방에 편백나무로 벽을 둘러 완성했답니다.
안에는 네모예요.
이 방 주인의 취향을 가득 담았다네요.
오, 신기하네요. 와.
아, 여기 바로 제 방이에요.
주인은 남편이랍니다. 이 말인즉슨 부부가 방을 따로 쓴다는 것.
음? 각방?
설계 초기부터 이 거리 두기를 원했다는군요.
와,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이렇게 사이가 안 좋으신데?
아예 안 좋은 건 아니고 편하잖아요. 편하게. 이제 젊을 때보다도 나이가 들면은 좀 편해야 되거든요.
그래요?
각자의 생활을 존중해 주는 거죠.
저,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오해와 걱정은 넣어두셔도 됩니다. 두 분 사이는 아직 단단하니까요.
어허.
이 집에서 지낸 지 사 년 차, 많은 우여곡절 끝에 이 모습이 탄생했답니다.
단단하죠. 단단하실 때예요.
일자형은 그게 싫거든. 이 사람들 시, 싫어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제 그래 모양을 이렇게 바꾸다 보니까 이제 지금 모양이 된 거죠.
우리가 설계해갖고 오면 또 마음에 안 드는 거고 또 마음에 안 드는 거 그러니까 설계사가 속이 터졌을 거예요.
한번 더 설계사하고 통화를 한번 해볼래요?
아, 아, 통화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그, 저 점심은 먹었고?
오, 가까운 사이신가 봐요?
아직도?
식사하셨어요?
어머니 아버지?
어, 일찍 했지. 열두 시에 했어.
아, 네.
혹시 아드님?
오, 어머니 아버님이요?
우리 아들이에요.
예.
가, 가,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들이에요.
우리 작은 아들이에요. <laughs>
아, 어, 안녕하세요.
아, 벌써 저 표정에 자랑스러움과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설계, 어머니 아버님이 설계를 많이 이렇게 바꾸셨다고 들었거든요.
대견함이 묻어나십니다.
아, 네, 맞습니다. 간략한 도면이긴 하지만은 모형도 뭐 여러 개 만들었던 것 같고, 거짓말 조금 보태면 한 백 개는 될 것 같은데요.
될게요?
까다로운 고객을 만난 덕에 고생 엄청 했다네요. 그때 구세주처럼 나타난 것이 동종업계의 친구.
친구랑 같이 하고 나서부터는 바로 그 제안했던 안이 마음에 드신다고 바로 결정이 됐습니다.
친구분.
고생 끝에 낙이 왔습니다. 이 주택으로 젊은 건축가 상을 받게 된 건데요.
야.
와.
익숙하면서도 낯선 과감한 도전이 큰 점수를 얻었답니다.
집을 크게 짓거든요.
좀 재밌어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나이가 드니까 아무래도 이게 청소라든지 뭐 관리가 힘, 힘들어요. 아파트로 가서 지금 살아봤어요. 아파트는 우리 애한테 안 맞아요.
인생 후반전에는 그리 큰 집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렇게 마련한 단 둘만의 아담한 보금자리.
평수는 삼십 평. 그렇게 일억 구천.
작지만 알차게 꾸밀 수 있었던 이유는 시공 비용을 절약했기 때문이라는군요.
가격을 줄일 수 있는 조건은 골조, 창, 그 다음에 지붕, 그 세 가지.
기와 지붕은 조금만 생각을 달리하면 시공비를 줄일 수 있답니다.
지붕은 비싸도 서까래가 아, 원통으로 하면은 가격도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고 어, 짓는 수공료도 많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거는 송판형으로 만들면은 삼분의 일 가격으로 했다는 얘기.
송판형 목재는 비교적 자재 수급이 원활하고 시공도 수월한 편이라는데요. 촘촘하게 배열한다면 무거운 기와도 충분히 지탱할 수 있다네요. 두 번째 절약의 조건은 창호입니다.
음.
삼 층 창과 연관이 있다는데요.
와.
근데 삼중창은 비싼 거 아니에요?
예, 비싸죠. 이것을 삼중창으로 다 쓰면은 두 배 정도. 눈에 잘 보이지 않거나 작은 창, 일반 유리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한 삼, 사천 정도.
작은 창들을 복층 유리로 설치하면서 약 오십 퍼센트의 비용을 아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시공사를 에, 목재 공장을 직접 가지는 사람이 선택해서 하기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싸게 되는 거죠.
즉, 목재 공장을 직접 운영하는 시공사를 찾아 골조 작업부터 내부 바닥은 물론 실내 장식까지 모두 맡겨 돈을 절약했답니다.
음.
그렇게 약 사십 퍼센트 절약한 비용으로 가성비까지 만족한 주택이네요. 오이, 남편이 갑자기 앞치마를 맸습니다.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이 찾아왔다는데요. 바로 이곳이 마음을 늘 설레게 한다는 남편의 소풍 장소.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마음껏 힐링할 수 있는 앞마당입니다.
음, 너무 좋으시겠어요, 진짜.
때에 따라 피고 지는 꽃을 통해 받는 즐거움이란 억만금으로도 살 수 없는 일.
앞마당.
봄에 폈는데 다시 또 이 꽃이 폈어요. 원추리라고 이 꽃이 아주 예뻐요. 다 피면 아주 아름다워요. 저 앞에 한번 보세요. 이게 설악초인데 글자 그대로 문설자면은 설악초. 이게 꽃이요.
아,
이거는 잎도 하얗지만은 안에 그 조만하게 작게 꽃이 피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이게 한 이, 삼 개월 가요.
멀리서 눈 내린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복스럽고 그래서 이 우리 집 들어오는 입구에 가로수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부부와 이 집을 찾는 모든 사람이 환영과 축복을 받길 남편의 마음으로 키운 꽃길입니다.
센스가 좋으시네요.
여기가 그럼 아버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공간인 거예요?
예, 제일 좋아하는 거죠.
그럼 어, 어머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공간이 어디예요?
예, 우리 집 사람은 저기 안에 주방.
아, 그러고 보니까 주방을 아직 못 봤어요.
못 봤네요.
어머니!
어디 계시죠?
이보세요.
어?
여기가 주방이에요.
아, 주방이 여기 있었어요?
예.
거실벽 뒤쪽으로 숨어있는 주방. 깔끔한 것을 좋아하는 아내의 취향을 적극 반영했다는데요. 꽤나 독특하죠?
딴 집하고 안 비슷한가?
어, 비슷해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딴 집은 보통 이렇게
아.
같기도 하고.
집이 좁아 보이니까 이게 트가지고 뒤쪽에다가 놔두는데.
아. 근데 나는 주방을 막아달라 그랬어요.
음.
음식 냄새도 저짝으로 가는 건 난 싫고, 이게 지저분한 게 보이면 안 좋으니까 여기 주방을 막아달라 그랬어요.
그렇게 철저하게 분리된 거실과 주방. 여기 또 하나의 공간이 있다네요.
와, 생각보다 넓은데요?
저희는 집이 너무 깨끗하고 이래서 여기다 주방을 하나 더 해, 하나 꾸몄어요.
통유리로 온실처럼 꾸민 식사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온실처럼 되어 있군요.
내 보물 창고가 있는데 따라오세요.
남편의 마당이 있다면 아내의 마당도 있죠.
음.
항상 가족들의 끼니를 챙겼던 어머니에게 채워진 곳간만 봐도 배부르다는 아내. 멋진 풍경은 덤이랍니다.
여기다 뭐가 들었을까요?
우리 집에서 제일 멋있는 공간이 여기예요.
어머님들의 로망이죠.
아,
바위도 있지요.
장에, 뭐 장아찌에.
소나무도 있지. 이게 몇백 년 된 소나무도 있지. 여기가 너무 좋죠.
네, 아내의 손길이 담겨있는 곳이니 좋을 수밖에요. 자, 때마침 찾아온 식사 시간. 아내가 팔을 걷어붙입니다.
간장 맞죠?
부부와 함께 나이 먹은 이 간장이 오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낼 거라는데요. 양념장의 영원한 짝꿍은 역시 부침개죠.
야하, 전이죠, 전.
텃밭에서 따온 채소를 곁들여 노릇하게 익혀주면 끝. 꼭 가꾸기 삼매경인 남편도 돌아오게 하는
야,
아, 냄새 좋네.
요즘 딱이네요.
정성 가득 담긴 아내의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야, 어머, 저 고추 색깔들 좀 보세요.
잘
오,
너무 신선하다.
먹겠습니다.
독특해요.
서로가 각자의 마당에 따로 있다가도 또 같이 어우러져 지내는 두 사람의 공간인데요. 자신들에게 딱 맞춘 이 집에서 살게 된 후로 행복 한 스푼이 추가됐다는 부부.
어, 자네가 좋아하는 이 환경에서 같이 둘이 <laughs> 이 노후에 이래 먹는 것도 얼마나 좋은
그야말로 부부의 아늑한 보금자리입니다.
편안한 안식이죠. <laughs> 예, 모든 것이 뭐 또 크지도 안 하고 잘 너무 작지도 안 하고 그렇게 편안한 안식이죠.
깊은 향기를 머금은 부부의 푸근한 웃음꽃이 오늘도 이 집에 만개했습니다.